어, 삼천포 대교로 찍었는데 거기를 건너는 게 아니라 걸어서 건너고 싶거든요.
아, 다리를 걸어서 건너고 싶다고, 예. 아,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어머, 이 집 이쁘다. 이런 집 살고 싶다. 딱 요런 집이 내가 원하는 느낌이야. 마당에 강아지 두 마리 키우고. 아, 삼천포에는 왜 와 있냐면 제 친구 미세스성이 여기로 발령이 나가지고 제가 좀 심신을 안정을 얻고자 여기로 골랐어요. 감사합니다. 한국을 아름다운 길을 구루마 끌고 지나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래요. 아, 내가 이런 곳에 와본 게 얼마만인지. 맨날 술집만 전전하고 어디 부산 여행 가도 술집만 가지 뭐 이런데 내가 언제 한번 와봤나. 저 위에 케이블카 다니는데 이거 걷는 거 맞아요? 오 분만 걷다가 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멀쩡한 케이블카 놔두고 이 아스팔트 길을 내가 왜 걷고 있는 거야? 걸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 다시 백해야겠다. 아! 아우, 이러다가 도로로 빠지겠다. 안 되겠다. 어머, 여기 아쿠아리움도 있다. 안녕. 케이블카 얼마일까? 한 오천 원이면 좋겠다. 이만 삼천 원. 오, 나 혼자 탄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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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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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무서워. 아, 형님들 또 뭐 여척 금지입니까? 네. 유켈리의 여행 이야기. 회전목마는 너무 <laughs> 여척이 노린 것 같아서 회전목마는 굳이 안 탈게요. 어, 상어도 있나봐. 샌드타이거 상어. 어, 너무 궁금하다. 오늘 뭐 쇼나 그런 거는 없다.
프로그램 시간 하나 찍어 가시겠어요?
아, 조금 늦게 왔네. 으, 크다, 커.
헉! 어머, 어머, 주무시고 계신가 봐. 샴악어래, 샴악어, 샴악어. 우와. 우와. 어, 얘 가까이 있네. 안녕. 어, 얘 왜 이렇게 무서운 애들이 많냐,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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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어머, sand tiger shark는 치료 중이래요. 어, 어, 그래도 미니 상어라도 있다. 와, 크다, 크다. 오, 무섭다. 근데 여기 막, 나 물 공포증 있나? 아, 얘 내가 좋아하는 앤데. 여러분, 친칠라 알죠? 친칠라. 친칠라가 세 걸음 걸으면 한 번 똥 싸서 삼보 일똥 친칠라거든요. 삼보 일똥 친칠라. 어? 철갑상어. 어, 어, 나는 근데 물을 무서워하나 봐. 무서워. 어, 나 수족관 무서워하네. 이제 이 층으로 가볼게요. 푸드코트에서 뭐 파나? 매운탕은 안 팔 것 같아. 비버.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좀 팬 서비스가 좋은 편은 아니네요. 어? 하마. 하마 어딨어? 어? 우와! 우와, 존나 크다. 이, 삼천 킬로. 우와, 궁뎅이 존나 크다, 진짜. 우와. 우와. 본 것 중에 제일 무섭다. 이, 삼천 킬로그램. 아, 수달 냄새 오진다. 어, 코 막아야겠다. 어? 얘네 좀 방송을 아는 애들인데? 안녕. 어, 근데 냄새 너무 난다. 어, 나 여기는 더 못 있겠어. 오! 숨 쉬러 나왔나 보다, 얘네. 어, 여기서 쇼도 하나 봐요. 오, 수염 신기. 어, 진짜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눈앞에서 보면 요렇게. 내가 사랑하는 앵무새. 얘가 홍금강, 얘가 청금강이거든요. 얘가 암컷이고, 얘가 수컷이에요. 안녕, 안녕. 가까이서 뭐라는지 듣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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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다, 잘못했다, 잘못했다.
드디어 슈빌입니다. 다른 새에 비하면 진짜 월등히 크죠? 다른 새들 크기가 지금 확대했는데 저 정도거든요. 얘는 커요. 뚫려 있는데? 어머, 왜 뚫려 있어? 얘 이렇게 날라오면 어떻게 뚫려 있다. 어? 삐라루쿠, 삐라루쿠. 얘네 걔네잖아. 고대어잖아. 어! 어! 어, 뭔 소리지? 아, 흡입력이 엄청 강해서 먹이 먹을 때 저런 소리가 난대. 오! 오! 어, 무서워서 나 지금 땀나. 아니, 뭐, 제가 이겨요. 아, 무서워요, 저. 어, 어. 내, 내 몸만의 물고기가. 아, 나 흉가 갔을 때보다 지금이 훨씬 무서워. 소름 끼쳐. 너무 무서웠어요. 솔직히 진짜 무서웠어요, 얘네 다. <laughs> 무서워요. 노래 직접 튼 거예요. 어, 빵구도 직접 낀 거예요. 어, <laughs> 아무 다음 사람은 또를. 아, 진짜 이상한 사람들 많다, 세상에. <laughs> 여자 놀이. <laughs> 이제 다음 일정은 서진이네 건어물 가게. 과연 어떤 건어물들이 있을까? 네. 최고 크고 비싼 게 뭐예요? 지치알포 이거야? 얘는 국산 구십이 퍼센트예요, 언니. 그래서 비싼 거예요. 비싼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샤샤 언니가 <laughs> 입맛이 비싸서 그래. 나는 이거 명태알포 이런 거 먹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어.
이렇게 하면 삼십삼만 원.
어, 네. 아니, 저기 종류가 많았는데 지포 가격만 진짜 압도적으로 비싸. 나머지는 별로 안 비쌌어. 어, 근데 샤샤 언니나 나나 위를 잘랐으니 망정이지. 저기 안 했으면 진짜 지포 값으로 집 한 채 값 날렸겠다. 나는 진짜 편의점에서 돈 아까운 거 랭킹 넘버에 드는 게 편의점 육포, 편의점 지포. 나 진짜 많이 못 먹는데도 그거 너무 비싸게 생각해. 어, 네.
아, 여기가 이제 무지개로 이렇게 돼 있구나. 어. 어. 어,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내 마음을 받아줘. 우와! 석화 있다, 석화. 석화가 있긴 한데 거의 못 먹는 쓰레기. 늘 해 진 후에 눈 뜨다가 해 넘어가는 것도 다 보려고 그러네. 여기 삼각정에서 노을을 바라봐야겠어. 어, 삼천포랑 나랑 좀 끼가 맞는 것 같아. 지금부터 백팔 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감사한 분들, 사랑하는 분들, 미안했던 분들, 그리고 내 가게, 그리고 나 자신, 나머지 모든 사람들을 향해 기도했어요. 저 진짜로 결심했어요. 저 달라질 거예요. 더 이상 이렇게 살지 않을 거예요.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나는 할 수 있다.
그 기빈식당 맞죠?
네. 사고 치면 최양락 컷 하기로 했습니다. 기미드로. <laughs> 약속은 지킵니다. 최양락하면 남자도 못 만나고 호빠도 못 가고 번개도 못 하잖아요. 백팔 배보다는 최양락 컷이 백 배 무섭습니다. 아, 오늘 근데 진짜 바다랑 산은 여러분들도 실컷 봤다. 나도 진짜 여러분들이랑 같이 여행하면서 진짜 실컷 본 것 같아요. 어, 여기가 기빈 식당이야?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밥 먹는 것까지 하고 집 가서 저는 땅땅치킨이랑 지포나 구워 먹으면서 좀 쉬다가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식사를 즐겨볼게요, 여러분. 처집이니까 크게 먹어야겠다. 처집이니까. 음, 낙지 진짜 부드럽다. 사장님, 라면 사리 하나만 주세요. 라면 딱 요만큼만 먹을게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여덟 시 다 돼가고 제가 방송한 시간도 여덟 시간이 다 돼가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